그룹 블랙핑크, BLACKPINK, 지수가 리사의 솔로 데뷔를 응원했다. 10일 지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리사의 첫 솔로곡 Stop Sign 라리사, LALISA 가 지금 공개됐습니다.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려요. 너무너무 고생했고 자랑스럽고 사랑해 블랙하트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 지수는 마스크를 착용한 채 리사 옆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. 특히 리사는 왕관을 쓰고 화려한 자태를 뽐내고 있어 눈길을 사로잡는다. 이를 본 팬들은 리사 솔로 대박나자, 라리사 너무 좋아요. 역시 막내를 생각해주는 맏언니 등 많은 응원 댓글을 남겼다. 한편 블랙핑크 리사의 첫 솔로 싱글 라리사가 오늘 오후 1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됐다.